귀빈청이에요. 거기 통로를 통해서 바로 나가서 그 앞에서 이등박문이 올라오는 걸 보고 총을 쏜 거예요. 거리는 10m 내외입니다. 그러니까 아주 작은 공간을 준 겁니다. 그런데 외국인의 기념관 이런 공간을 줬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의 있는 일이기는 합니다.
제가 특히 여순 감옥 현장에서 재판 현장에서 들은 이야기인데, 그때 1910년 3월 14일 안의사께서 사형 선고를 받으신 그 장면을 한 달 내내 취재했던 영국 기자가 마지막에 올렸던 기사 내용. 청년 안중근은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이 재판은 대한의 청년 안중근의 승리였다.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. 제가 그 보도 내용을 들으면서 가슴이 참 찡했어요. 청년 안중근의 승리, 침략국 일본을 법정에서 갇힌 몸으로 이겨낸 그 뜻을 되새기면서 남북의 평화공존, 또 동양의 평화, 세계 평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기를 바라면서 또 함께 기도 올립니다.
잠깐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 어떤 감정 드시는지?
대단하신 분이고 마음이 안 좋네요. 아직까지 어디에 묻히신지도 모르고 있는 거니까 후손으로서 별 의미도 없고.